15년 2월 24일 클리오 차트 분석합니다. 아, K뷰티가 잘 나가다가 왜 이렇게 다시 쪼그라들었을까요? 클리오, 색조 화장품 관련주죠. 얘도 뭐 코로나 때 잘 나갔다가, 예, 코로나 때 잘 나갔나요? 코로나 때는 돈이 많이 풀려서 잘 나갔고, 색조 화장품. 제가 알기로 색조 화장품 관련주로 알고 있거든요. 클리오. 화장품 및 화장도구 수입 수출, 화장품 화장도구의 판매 및 유통사업 추진. 대표 브랜드 클리오를 중심으로 페리페, 구달 등이 있음. 보유한 주요 품목 포인트 메이크업, 립 아이, 베이스 메이크업, 스킨케어 등으로 분류됨. 매출 비중의 경우 24년 1월 분기 말 기준 포인트 메이크업 상품 매출 비중이 47.3%로 가장 큼. 왜 갑자기 장사가 안 됐나 보죠? 뭐 핵심 제품의 현지 입고가 지연되고 있음. 미국은 7월부터 발효된 모크라법에 대응한 구달 페리페라 핵심 제품의 현지 입고가 지연되고 있음. 국내 매출 부진과 마케팅 비용 확대로 연말까지 수익성은 전년 동기 대비 큰 폭 둔화될 전망이. 작년 연말 얘기하겠죠? 얘가 이거 23년도 흑자 좋죠? 24년도도 흑자예요. 흑자인데 좀 단기 순이익이 좀 줄어들은 면이 있나 봐요. 잘은 모르겠지만 이렇게 보면 여기 꺾이고 있죠. 영업이익률도 꺾이고 순이익 증가율도 꺾이고 매출도 살짝 꺾이고, 이거 참 여기 초록색 앱다도 꺾이고, 아휴, 이익이 많이 꺾였네요. 그래서 차트가 이렇게 무너진 것 같습니다. 얘가 작년 6월부터 꺾였네요. 고점 찍고. 월봉 보시면 양음 요때 내려옵니다. 주봉 보시면 이렇게 양, 양음은 안 좋아요. 이렇게 보면 여기가 꼭지예요. 꼭지. 주식은 꼭지를 찍고 더 이상 이 꼭지를 갱신 못하면 하락이에요. 그 하락, 와, 되게 가파르네. 반등 한번 했겠죠 뭐. 그래도 각도가 이렇게 촥 너무, 이거 각도가 완전히 절벽이네. 낭떨어지네. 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거 언제야? 6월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12월까지. 아, 진짜. 뭔가, 예, 악재가 떴었네요. 그래서 이 고점 찍고 내려간 종목은 함부로, 예, 분할 매수, 말이 좋아 분할 매수지. 고점 찍고 내려간 주식은요, 저점의 끝을 확인하기 전까지는요, 매수하면 안 돼요. 여기 한번 61선 지켜주려고 노력은 했죠? 여기는 한번 매수 타점인가도 생각했는데 장대 음봉으로 내려가 버렸죠. 그러면 일단 던져야 돼. 결국 여기까지 내려왔지. 지금 자리는 여기를 이탈하지 않으면 가요. 근데 그러니까 이렇게 하락을 멈추고 쭉 가는 게 아니고요. 횡보를 합니다. 다만 15,790원 저가를 이탈하지 않으면서 횡보해야 됩니다. 지금 오늘도 내렸죠? 예. 관세 때문일까? 최근에 못 올라가는 거는? 그거 모르죠. 미국 관세 때문일 수도 있고. 여기 보니까 가장 아래에서 나오는 골파기. 예, 골파기. 여기 해당되겠죠? 골파기. 가장 아랫부분에서 나오는 십자 도지 월봉으로 보면. 주봉으로 보면은, 예, 여기인데. 일봉으로 보면은 이렇게. 음양. 예, 강한 음양. 그러면서 이제 5선을 이탈하지 않고 20선도 이탈하지 않고 다 좋았는데 다시 또 골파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15,790원 이탈하지 않고 다시 이 음봉에서 양봉으로 이렇게 음양 키스하듯이, 예, 겹치는 캔들이 나오면 다시 또 올라갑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뭐다? 15,790원은 이탈하지 말아야 된다. 클리어. 주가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좋습니다. 예, 바닥입니다. 지금 뭐 자리에서는, 예, 좀, 예, 분할 매수해도 될 것 같긴 해요. 고점에서 분할 매수가 아니고 저점에서 분할 매수. 저점에서 모아가는 구간에서 분할 매수 하라고 염두에 두고 분할 매수지. 고점에서 분할 매수는 말도 안 되는 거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 대부분 주식에서 돈을 잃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고점에서 장기 투자를 결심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조선주 있죠? 조선주가 최근에 고점을 찍었잖아요. 그래서 장기 투자를 결심하신 분들은 보나마나 조선주를 사게 될 것이다. 그런데 그 주식은 항상 배신을 때립니다. 고점에서 장기 투자 결심하면 이렇게 됩니다. K 주식의 특징입니다. 이상입니다.